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스터 이삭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개봉을 했죠.
The entire time I knew him, he only ever had one goal:
그래서 지금 뭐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를 본 사람들이 꽤 많을 겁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도 저 인피니티 워 보고 막, 어, 평점을 막 하고 있어요.
to wipe out half the universe.
근데 제 주위 친구분들이 모두 다 스포일러를 하고 싶어서 진짜 안달이 났습니다.
If he gets all the Infinity Stones, fingers.
여러분 주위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인터넷상에서는 그래도 지금 스포일러 하지 말자 캠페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진행 중인 상황이지만, 어, 오늘 지나고 나거나, 어, 뭐 금요일, 토요일 이 정도 되면은 모두 고삐가 풀려서 스포일러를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We got one advantage. He's coming to us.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이유는 좀 스포일러 좀 하지 맙시, 하지 맙시다 여러분.
We have what Thanos wants. So that's what we use.
정말 인간적으로 이거는 마블 뭐 많이 본 사람들은 이 인피니티 워를 보기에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Let's talk about this plan of yours.
자그마치 십 년을.
I think it's good, except it sucks.
그런데 어, 여기서 스포일러를 당해버리면 그 십 년이 허송세월이 돼버리는 겁니다.
So let me do the plan, and that way it might be really good. Wow.
이건 좀 너무 많이 갔나? 어쨌든 스포일러를 당하면 안 됩니다. 먼저 스포일러를 당하면 안 되는 이유가 꽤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몰입감이 떨어집니다. 뭐 대사 하나하나랑 뭐, 뭐 그걸 설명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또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만약 그게 알게 되면은 이게 뭐 이렇게 되겠지 하면서 몰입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좀, 음, 충격을 덜 먹습니다. 원래 이번, 이거는 진짜 충격적이고 막 멘탈 붕괴, 막, 어, 소름 뭐 이런 건데 다 알아버리면은 뭐 멘붕도 안 오고 충격도 안 오고 소름도 좀 덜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스포일러를 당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특히 일단은 스포일러를 당하지 않기 위해 일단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절대 스포일러를 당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어, 인피니티 안 본 사람은 스포일러 당하지 말고 인피니티 본 사람들은 제발 좀 제발 스포일러 좀 하지 맙시다.
I'm Peter, by the way.
인간적으로 우리 모두 인피니티 워를 기다린 모두 마블을 믿고 보는 사람들인데 그러면 안 되죠.
Oh, I'm using your made-up names. Then I am Spider-Man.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스포일러를 당하지 맙시다. 안녕.